안녕하십니까. KMD 플러스에서 건축 표준품셈을 강의하고 있는 안요환 강사입니다. 이번에 시설공사 실무역량UP 화장실 개선공사 강의를 새로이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강의 개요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본 강의의 주제는 노후 화장실을 개선하는 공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노후된 화장실이 있는데 이 화장실의 내부를 전부 철거를 했습니다. 변기나 타일이나 모든 걸 철거를 하고 이렇게 공사를 해서 새롭고 예쁜 화장실로 탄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천정에 배관이 있는데 이 배관도 옛날 노후된 주철관을 다 철거를 하고 새로운 PVC관으로 배관을 했습니다. 그래서 건축 부분과 설비 부분에 대해서 강의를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본 강의의 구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강의는 업무 진행 절차에 따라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공사가 진행되는, 업무가 진행되는 순서에 따라서 구성을 해봤는데요. 설계 도면 이해하기입니다. 설계 도면은 상대방이 그려놓은 것을 볼 수만 있을 정도로 강의를 하겠습니다. 도면 그리는 방법은 제가 강의를 않고 도면 그린 것을 이해하는 정도만 강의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방서를 작성하고요. 그 다음에 도면과 시방서를 가지고 수량산출서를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표준품셈을 가지고 일위대가표, 단가표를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일위대가표는 재료비, 노무비, 경비의 단가를 구하는 겁니다. 이거의 기준이 되는 것은 표준품셈이기 때문에 표준품셈을 이해하고 일위대가표를 작성하는 순서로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수량을 작성하고 단가가 됐으면 수량과 단가를 곱하면 내역서가 나오는데요. 이 내역서를 작성하고 그 다음에 공사 원가계산서를 작성해야 하는데 공사 원가계산서를 작성하는 개념을 먼저 공부한 뒤에 공사 원가계산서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공사가 발주가 되면 계약을 하게 됩니다. 낙찰업체하고 이때 계약 내역서를 작성하는 방법을 또 공부해 보겠고요. 그 다음에 공사를 하다 보면 설계 변경 사항이 나옵니다. 이때 설계 변경 관련 규정을 이해하고 설계 변경 내역서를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끝으로 준공 정산 내역서를 작성하는데요. 공사가 끝날 때 준공 정산 내역서를 작성하는 방법인데요. 어떤 걸 정산을 해야 하고 어떤 걸 정산하지 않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고, 마지막으로 공사 및 계약 관련 용어의 이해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고자 합니다.
본 강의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강의는 행정 업무 담당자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구성을 했습니다. 행정 업무 담당자는 기술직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기술직이 아닌 분들도 쉽게 이해를 할 수 있도록 강의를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진 같은 걸 많이 넣어서 시각적으로 꾸며봤습니다. 그 다음에 BIM 설계를 활용한 강의로 시각적 이해도를 향상을 시켰습니다. 이런 2D 도면을 보면은 기술직은 쉽게 이해하는데 행정직 분들은 이해를 못합니다. 그런데 BIM 도면을 보면 시각적으로 사물이 그대로 나타나기 때문에 빨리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BIM 설계를 도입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선후배간 도제식 실무교육 내용을 교과 과정으로 도입한 강의입니다. 어떤 게 잘 모르는 게 있으면 이렇게 선배한테 배웁니다. 이 선배한테 배우던 것을 이렇게 강의로 배울 수 있도록 꾸며놓은 강의라고 하겠습니다. 본 강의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본 강의의 목표는 공공기관 시설공사의 설계, 발주, 시공, 공사관리 업무 능력을 향상하는 데 있습니다. 그리고 초중급 기술직 실무 능력 향상과 행정 업무 담당자의 시설공사 업무에 대한 부담감을 해소하는 데 강의 목표를 두었습니다. 그리고 수강 대상은 건설사, 건축사 사무소, 건설사업 관리사에 근무하시는 초중급 업무 담당자분들, 그 다음에 정부나 지방자치단체, 공공기관에 근무하시는 기술직 중에서도 초중급 처음 입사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대상을 했고요. 그 다음에 자체 소규모 시설공사 업무를 담당하게 될 행정직 공무원들을 위해서 특별히 제작된 강의라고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의 개요를 설명드렸는데요. 앞으로 많은 강의 수강이 있었으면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